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느헤미야 6장 15절부터 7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말씀 올려드렸으니까요. 더보기란 보시면서 말씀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성벽은 52일 만에 엘룰월 25일에 완공되었다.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이 소식을 들었고 주변 모든 나라가 이 일을 직접 보았다. 그제야 원수들의 기가 완전히 꺾였다. 이 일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 기간 내내 유다 족속과 도비야 사이에 편지가 오갔다. 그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인데다 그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과 결혼한 터라 많은 유대 귀족들과 친분이 있었다. 그들은 그가 행한 좋은 일들을 내 앞에서 떠벌렸고 반대로 내가 한 말들을 그에게 일일이 보고했다. 그러면 도비야는 나를 위협하는 편지를 보내곤 했다. 성벽이 재건되어 나는 성문의 문짝들을 달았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레위인들을 임명했다. 그 후에 내 동생 하나니와 성채 지휘관 하나냐에게 예루살렘을 지키는 임무를 맡게 했다. 하나냐는 정직한 사람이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했다. 해가 높이 뜰 때까지 예루살렘 성문들을 열지 마시오. 그리고 문지기들이 임무를 마치기 전에 성문들을 닫고 빗장을 지르도록 하시오. 문지기는 예루살렘 주민 중에서 임명하고 각자 자기 집 앞 초소에 배치하시오. 성은 크고 넓었으나 인구가 얼마 되지 않았고 완성된 집들도 거의 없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성벽은 완성되었지만 사역은 끝나지 않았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벽은요, 52일 만에 완공됩니다. 이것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시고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52일 만에 성벽이 완공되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요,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16절의 말씀 볼까요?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다. 왜요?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전에 이스라엘을 보면요, 그들은 무엇을 느꼈냐면, 야, 하나님 별거 아니야. 야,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52일 만에 성벽이 재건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무엇을 외쳤냐면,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야, 이거 무슨 일이야? 야, 어떻게 52일 만에 성벽이 완공될 수 있어? 라고 하면서요, 두려움을 느꼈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 뒤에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인 겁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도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한데, 그 일이 완성됐을 때 우리의 사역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부터 우리의 사역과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은요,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 일이 완공됐기 때문에 이제 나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 이제 나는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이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 하면서 그렇게 지내면 된다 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내 삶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배당을 지으면 교회의 사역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직분을 받으면 내가 해야 되는 역할이 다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설교를 들으면 이제는 내가 주의를 다 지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금요일 날 우리 청년들과 밤샘 철야를 했습니다. 11시부터 5시까지요. 한시도 쉬지 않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마무리 기도를 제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우리들의 예배는 이제 시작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요? 그렇게 힘있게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이제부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행사를 마쳤을 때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삶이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높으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는요, 하나님의 사람은 승리 후의 유혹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벽이 완공되자마자 새로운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유다 귀족들이 도비야와 서신을 주고 받았다라는 거예요.
도비야는 누구냐면 산발랍이라는 이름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즉 느헤미야를 계속해서 방해하던 사람이 바로 도비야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단은요, 어떻게 하냐면 이 성벽이 완성되는 것을 막지 못하니까 새로운 일을 벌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관계, 정보, 그리고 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틈을 노렸다라는 거예요. 느헤미야는요, 승리 직후에 안심하지 않아요. 야, 이제 내 할 일 다 했다, 이제 쉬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벽이 굳게 닫혀 있는지, 중심이 흔들리는 사람이 없는지 면밀히 살펴보면서요, 영적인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단은요, 우리를 끝까지 물고 늘어질 거예요. 우리가 어떤 한 일에 승리했다고 해서 우리를 놔주지 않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공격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큰 은혜를 누린 다음에요, 많은 영적인 지도자들이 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일을 했던 자들이요, 그 후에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는 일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 시험이 많이 드느냐, 혹시 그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수련회 끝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많이 받은 다음에 야, 이제 나는 괜찮다라고 외쳤을 때 우리의 삶에 넘어짐이 있고요, 우리의 삶에 쓰러짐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우리를 주목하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승리 후의 유혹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우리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마태복음 26장 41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하나님과 가장 가깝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넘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요, 정말로 깨어서 기도함으로 넘어지지 않는, 시험에 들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너무나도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영적인 질서를 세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성벽 완공 이후에요, 즉시 문지기 노래하는 자 레위 사람들을 세웁니다. 이것은요, 성벽은 건축이 아니라 예배와 그리고 거룩을 위한 시작이었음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성벽은 보호를 뜻합니다. 문지기는 분별을 뜻하고요. 노래하는 자는 예배의 회복을 의미하고 레위인은 거룩한 질서를 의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느헤미야는요, 하나니와 그리고 하나냐를 통해서요, 영적인 지도자를 세우고 이제는 그 영적인 질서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요, 이스라엘의 그 예루살렘의 성벽을 짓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삶에 무너진 기초, 그들의 삶에 무너진 삶을 세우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는요, 이 삶을 이어나가게 해줄 수 있는 영적인 지도자를 우리의 삶에 세웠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에 외적인 회복이 있는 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영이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 영적인 담을 쌓아야 하는데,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들과 함께 동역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지켜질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의 삶이 무너질 때 그들을 통해서 이 무너짐이 세워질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 우리 마리모 가족들, 영적인 공동체 그리고 영적인 지도자와 함께 동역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삶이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할 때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겁니다. 그래서 성경 디모데후서는 2장 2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혹시 마음이 무너져 있는 자들이 있다면 먼저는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에게요, 기도를 요청해야 돼요. 신앙생활은요, 절대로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은요, 나 혼자 가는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믿음의 공동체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적인 지도자들과 함께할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들과 연합하면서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느헤미야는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벽의 재건이 아니라 이제 이루어지는 영적인 일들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완성했다고 해서 우리의 사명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서 보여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이 일을 통해서 나타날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기준이 세워져야 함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그 성벽을 이어나갈 영적인 그러한 공동체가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혼자 할 수 없사오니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연합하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아름다운 그러한 연합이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공격이 있은 영적인 그러한 우리가 일을 한 다음에 사단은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이러한 공격에 맞서기 위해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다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할 때에 넘어질까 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들, 끝까지 믿음의 그 경주에서 완주함으로 승리하는 온전한 승리를 이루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 내시고요. 아이고, 우리 광성 형제 몸 잘 회복하시기를 소망하고, 줌 9535 예수를 왜 믿냐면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의 구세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우리 줌 9535님도 그 주님을 한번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저는 또 내일 만날게요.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안녕. <laughs>